쭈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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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우와, 나 잡았다. 짠! 저 잡았어요. 지금 시간이 3시 35분이에요. 주꾸미 낚시 같은 경우에는 5시에 출발을 하거든요. 다시 전에 도착을 해서 준비를 하고 배를 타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쭈꾸미 목표가 있는데요. 바로 400마리예요. 400마리. 낚시 베테랑. 그래서 그분에게 비법을 전수받아 400마리를 한번 도전으로 목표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부 작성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제가 예약한.
여러분 가고 싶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같이 가드릴게요. 제가 고수가 될 거니까요. 안녕하세요. 4989 플라워의 초혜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새벽에 밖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바로 쭈꾸미 낚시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 쭈꾸미 낚시가 지금 철이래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가서 즐겨보고 어떤 체험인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생전 처음으로 하는 바다 낚시인데 제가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고 어떤 꿀팁이 있는지, 어떻게 많이 잡을 수 있는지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 저의 목표는 바로 400마리입니다. <laughs> 저는 400마리를 잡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또 오늘 베테랑 고수이신 10년차 낚시꾼 부장님과 함께 왔거든요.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요? 도시락인가 봐요.
코로나 때문에 각자 한 개씩.
원래는 매운탕 같은 걸 끓여 먹는데요, 다 같이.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는 이렇게 각자 하나씩 먹고 있어요.
야, 제가 지금 나가면서 준비 중인데 <laughs> 그리고 이렇게 준비를 해놓을 거예요. 준비를 해놓고 여기 애기고 요 아래에 있는 게 애자인데 지금 애자에다가 이렇게 갯지렁이를 꼽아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잡아볼 거고, 만약에 이게 잘 안 잡힌다 하면 저희가 또 사놓은 게 있죠. 그걸로 한번 베테랑의 힘을 빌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와우!
쭉 해가지고 해주세요. 위로 이거.
아, 머리를 뚫고 있다.
여기 나왔잖아. 쭉 밀어, 밀어. 더 밀어.
와!
그렇지. 해가지고 이거 네 거지.
내가 해냈다.
여기다가 이걸로 해봐.
새우 정말 미안.
아까처럼 했지? 이해했지?
네.
잘 봐봐. 딱 닿으면 안, 멈춰.
네.
멈추면은 이거를 멈췄지. 그럼 여기 두 바퀴 감아주고 이렇게 봐봐.
네. 네.
한 세 바퀴 감아도 돼. 아, 봐봐.
그래서 땅바닥에서 살짝 위로 올린다는 느낌인 거죠.
그렇지. 아직
아. 약간 그 앞이 보이시는 거. <laughs> 대표님 약간 손으로 느끼시는 중.
땅바닥 닿았어 봐. 네가 이렇게 흔들어 봐. 흔들면 툭툭 닿는 게 느낌. 이게 손가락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아, 여기구나, 그립이.
편하게.
여기.
이 손 두 개 잡아도 되고. 올렸다 내렸다 해봐. 땅바닥 툭 닿는 느낌 안 들어?
오!
잘 모르겠어?
네. 저 비장하게 찍어주실래요? 어디 한번 <laughs> 낚시를 시작해볼까? <laughs> 오, 잡았어. 아니요? <laughs> 오, 나 잡았어! 저 잡았어요.
올려, 올려, 쭉 올려.
와, 나 잡았다.
옆으로 가야 돼.
뭐야? 새우보다 작잖아. <laughs>
그만 가봐, 그만. 여기까지만.
야, 너무 크다.
가볼게, 여기까지만 가볼게.
아!
자, 이거 낚싯대 이거 잡고 이거.
<laughs> 너무 무서워.
한마디 해야지.
잡았어요.
그래.
그래서 오른쪽 걸로 잡았는데 얘가 잘 안 잡혀서 생새우로 잡았더니 이렇게 완전 큰 걸 잡았어요.
생새우. 그래서 교체하겠습니다.
들어가라. 이제 들어가라.
이거를 다 교체해줄게.
오! 짠! 저 잡았어요.
자, 이쪽에도 따뜻한 커피 드시고. 예, 여기요.
저요. 커피도 줘요. 낚시가 왜 재미없다 생각했냐면 안 잡히니까. <laughs> 아무리 해도 안 잡히니까 그런 건데 잡히니까 되게 재밌네. 에.
커피는 맥심. 아, 너무 좋은데? 제가 약간 그런 아재 감성이 있나 봐요.
맞아, 맞아.
아빠한테 나 여기 낚시 왔다고 얘기했더니 엄청 부러워하시네요. 아빠, 다음에 꼭 같이 와. 쭈꾸미 잡으러. <laughs> 그래야겠어요.
모시고 오세요.
아빠 낚시 좋아하는데.
여기다 손가락 대고.
오, 너무 무거워.
그러니까 이 무게감이 딱 고기를 잡으면 힘들어서 자,
쭉 오죠, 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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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그만 가면 그만. 여기까지만.
와, 너무 크다.
가볼 때 여기까지만 가볼 거야. 자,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아니, 찍어.
아, 여기를 잡어.
아, 여기 초에 여기 카메라 보고 한마디
아!
자, 이거 낚싯대 여기
해야지, 카메라.
<laughs> 너무
잡고.
이거 잡아야지.
무서워.
한마디 해야지.
잡았어요.
그래서
<laughs> 오, 완전 커.
초야, 잠깐만.
아, 이거 완전 큰 거.
아, 드디어 점심시간이 돼서 여기서 이렇게 밥을 주셨어요. 이렇게 반찬은 미리 아까 준비했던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건 거 같고, 그리고 미역국이랑 이렇게 밥을 바로 지어서 주시네요. 너무 배고픈 상태에서 먹어서 그런지 이렇게 바다 보면서 먹으니까 완전 꿀맛이에요. 와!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아니, 이렇게, 아니요, 이쪽으로 하고,
봐주세요.
네.
자, 여기로 오셔서.
그렇게. 왜냐면 이게 바다로 가면 떨어지니까 도망가니까.
자, 쭈꾸미
이제 넣어야 돼요. 어? 보셨죠? 또 이게 사진 찍는 줄 알고 쭈꾸미가 알아서 왔네.
친구를 알아보는 건가?
쭈꾸미.
우와, 잡았다.
와! <laughs> 짠!
야, 어,
그러게요. 이거 시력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제가 400마리 잡기로 했잖아요. 근데 제가 바로 요만큼! <laughs> 근데 실제로 잘 잡는 분들은 2, 300마리씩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한번 쭈꾸미 라면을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여기 라면이 준비되어 있어요. <gasps> 와, 대박. 이거 봐요. 와, 움직여, 움직여. 들어가! 제가 다 잡았어요. 전 이걸로 만족합니다. 무슨 400마리야. 난 이거면 돼.
촬영만 해.
와!
괜찮아. 그런 것도 괜찮아.
와!
이렇게 할게요.
와, 제가 한번.
쭈꾸미 두 마리만 주세요.
아, 기다려.
얼마예요?
아, 2만 원.
한 마리에?
네.
지금 물이 다 끓었거든요. 오! 어머. 자, 스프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매워. 자, 쭈꾸미. 쭈꾸미. 우와. 오. 오. 이거 지금 이거 봐. 바로 익어. 이거 봐. 쭈꾸미 다. 자, 이제 좀 더 익혀줄게요. 와. <laughs> 대박. 이거 봐요. 초장에 지금 찍었거든요, 이렇게. 진짜 맛있어.
이쁘게 달라 위에서 위가 잘 나오잖아. 밑에 있는 거. 잘 나오잖아.
완전,
이게 나 이래야지.
와.
끝까지 앉아요.
최고. 최고. 피디님 빨리 같이 먹어요. 안 먹어져.
손 다 먹은 거 아니야? 손이 왜 없어? 20만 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영흥도에 와서 맛있는 쭈꾸미 낚시를 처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안타깝게도 제가 400마리 못 잡고 사실 40마리도 못 잡은 것 같은데 이 쭈꾸미 라면이 거의 400마리의 어치의 값어치를 해낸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신나는 경험이었고 여러분들도 가족들이랑 친구랑 아니면 연인이랑 이렇게 같이 오셔서 쭈꾸미 낚시도 하고 맛있는 라면도 먹고 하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또 가고 싶은 여행지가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한번 4989 플라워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국 최저가 꽃배달은 바로 4989 플라워. 그럼 또 만나요. 안녕. 댓글과 구독, 좋아요.